안녕하세요, 모터플렉스 홍석준입니다. 자, 오늘은 람보르기니를 탈 겁니다. 이 년 전에 출시했던 람보르기니 우루스 S, 그리고 이 차를 새롭게 바꿔가지고 더 강력하게 만들어 놓은 게 이 제 옆에 우루스 S인데, 이 두 대를 한꺼번에 시승해 보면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지금 여기가 어디인지부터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 분당 전시장인데 여기가 개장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엄청 깔끔하고 차들도 거의 모든 람보르기니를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놨고 전시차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기 옆에 있는 우루스 SE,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유일한 우루스 에스이거든요. 이 차를 일월 초까지 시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하니까 꼭 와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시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지하철 판교역에서 오 분 거리인가? 굉장히 가까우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 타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루스 SE 처음 나왔을 때 얼마나 많이 달라진 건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한 자리에서 놓고 보니까 이렇게 달라진 게 한눈에 또 보입니다. 그냥 이 위에 parting 라인부터가 다르네. 여기 보세요. 여기 옛날 SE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라인이 위쪽에서 꺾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차랑 옛날 차랑 구분할 때 이 parting 라인이 위로 올라간 거, 그리고 아래로 내려간 거, 이런 차이 때문에 차의 깔끔한 정도가 눈에 띄거든요. 이제 이거는 보내줘야 될 때가 된 것 같아. 그리고 달라진 부분은 뭐냐면은 앞에 라이팅인데 로고 잘 보면은 황소, 이 꼬리가 디귿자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여기 디알엘로 들어온 겁니다. 여기는 옛날에 람보르기니 되게 직선 막 칼로 썰어놓은 듯한 그런 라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람보르기니 디자인 그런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한층 더 그런 디자인을 발전시켜가지고 세련미까지 더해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최신 차들은 입체감을 훨씬 더 많이 줘요. 여기 본인 라인이 앞쪽까지 쭉 내려오니까 그런 볼륨감도 더 많이 사는 것 같고, 야, 이것 봐라. 양쪽에 그릴 모양이 확장되면서 여기는 Y자로 퍼집니다. 근데 여기는 옛날에 그냥 날개 하나짜리로 되어 있는 이런 모습도 좀 눈에 띄고요. 여기에는 공기를 빨아들이는 구멍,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구멍들도 전부 다 공기를 빨아들이는 구멍들이고, 전부 다 안에 인터쿨러들 크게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 센서들이 여기는 범퍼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데 여기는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민감하게 동작해서 안전도 챙겨줄 것 같이 그렇게 배치를 바꾼 것도 보이죠. 자, 그리고 뒷모습을 좀 보려고 자리를 옮겨보면 뒷모습 변화, 제가 이 뒷모습 변화가 생각보다 꽤 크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거 전 버전 보면은 여기 가운데 이런 선이 없어요. 지금 우루스 에스이는 가운데 선을 더하면서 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보석 같아요. 다이아몬드를 세공하듯이 빛이 머금었을 때 입체감을 충분히 주면서 보는 재미도 더하는 그런 요소로서 지금 작용을 한다는 거죠. 옛날에 이 리어 램프가 하나의 뭉텅이로 좀 하이 글로시 패널로 덮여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래쪽에 이렇게 honeycomb 패턴을 더하면서 람보르기니 로고를 아래쪽으로 뺐습니다. 평면적이었던 소재들을 좀 다각화시키면서 빛이 머금는 정도를 다르게 해서 음영으로 포인트를 더 주는 요소들인 거죠. 이게 아무래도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잘 달려 보이게 만드는 포인트로 이렇게 거대한 디퓨저, 그러니까 전체적인 비율만 봐도 차가 되게 뚱뚱해 보이지 않고 다부져 보인다는 그런 느낌을 갖게 해주는 게 시각적인 포인트를 아래쪽으로 쭉 내려준다는 거죠. 디퓨저가 어, 단순히 그냥 디자인적 요소로 달려있는 게 아니고 핀 같은 거 봐서 그냥 뒤쪽에 오는 공기 흐름들을 좀 매만져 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같이 담고 있네요. 그리고 언제나 이 우루스에서 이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게 만드는 이 배기구, 큼지막한 배기구가 이쪽에 두 개, 저쪽에 두 개, 큼지막하게 총 네 개가 뚫려 있으면서 엄청 잘 달릴 것 같은 느낌을 한눈에도 보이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실내. 전반적으로는 원래 람보르기니 우루스가 가지고 있던 그런 기조들 그대로 이어갑니다. 람보르기니는 언제든 이렇게 버튼들 많이 튀어나와 있고 뭔가 조작하는 느낌들 잘 마련해 놓은 게 특징인데, 이런 조작 위치들이 조금 더 다듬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여기 센터 터널 부분이 가장 많이 변했는데, 전에 이 뒤쪽에 굳이 수납 공간 같은 것들을 마련한다고 해가지고 이 각도가 조작하기에 뭔가 어려운 위치, 서 있는 위치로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 뒤쪽에 수납 공간을 없애면서 운전을 하면서도 가볍게 동작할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배치를 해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다듬어 놓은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전에는 이 하이 글로시 패널이 쭉 덮었어요. 그래가지고 시선이 분산되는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디스플레이를 볼 때 주변에 같이 반짝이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시야가 약간 방해되는 요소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디스플레이 주변에는 반짝거리는 요소들을 다 배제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재의 다양성을 주면서 실내에서도 입체감을 볼 수가 있어요. 위쪽에는 가죽이고 여기는 하이 글로시고 여기는 다시 무광인데 안쪽은 스웨이드까지 더해놓은 무광 디스플레이로 시야가 확 몰리도록 그렇게 해놓은 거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람보르기니 실내는 언제 봤어도 예쁜 실내거든요. 이거 감성 덩어리지. 근데 이제는 기능적이기까지 하다는 거죠. 상당히 마음에 드는 요소들이에요. 그리고 운전 자세, 야, 이거는 언제나 슈퍼 에스유브이, 슈퍼 에스유브이 하면서 당장 튀어나가고 싶게 여기 명치에서 로고 딱 앞에 배치해 있고 본격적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들어 준다는 거죠. 못 참겠어. 빨리 타고 나가야지. 일단 이 신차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알기 위해서는 구형을 먼저 타봐야겠죠. 우루스 S를 먼저 타보면서 이 차가 얼마나 변했는지 기준점을 좀 잡으러 먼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타고 있는 차는 람보르기니 우루스 S예요. 시동 거는 방법부터가 좀 특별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 이게 람보르기니의 특징이야. 이게 뭔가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지금 이 앞에 엔진이 굉장한 물광이 들어가 있으니까 시동 거는 걸 조심히 해라. 비상시에만 <laughs> 동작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시동을 걸면 아, 이제 팔 기통 엔진이 깨어난 거죠. 우르르 하면서 깨어나고, 기어는 어딨냐? 땡기면 된다고? 땡기면 뒤로 갑니다, 여러분. 이거 앞으로 가는 거는 모든 슈퍼카들이래요. 여기 paddle shift를 오른쪽을 누르면 앞으로 가는 D-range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든 슈퍼카 요소들을 다 채운 우루스 S, 이제 출발합니다. 출발. 그 남자들이라고 하면은 약간 기계를 탈 때는 기계다워야 되는 그런 면들이 있잖아요. 이 안에 버튼들이나 이런 조작하는 느낌들이 기계 다룰 때 하는 그런 감성들. 아까 메카닉 감성?
메카닉 메카닉 감성.
그러니까 아이언맨이지, 아이언맨. 이게 뭐냐면은 애니마라 그래가지고 주행 모드를 바꾸는 버튼인데, 여기 스트라다, 스포츠, 코르사 지금 이렇게 바꾸는 거를 기계적으로 이렇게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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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꾼다니까요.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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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꿔가지고 동작하는 차가 세상에 어딨냐고. 비행기 조종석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 놓은 디자인 요소들인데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그 남자로서 이렇게 가슴을 울리는, 타면서부터 그냥 되게 설레는 요소들이 가득한 차예요, 람보르기니는.
근육 같습니다. 근육.
이게 근육 같아?
근육이고 마, 근육의 마디를 하나씩 움직이는 듯한.
어, 관절을 꺾어?
네, 관절들을 움직여가지고 어떤 근육을 쓸지 이제 정하는 거죠.
내가 널 괴롭혀 주겠어 이러면서?
하체를 쓸지 상체를 쓸지. <laughs>
어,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이게 아무리 스트라다든 뭐든 간에 여기 구동 방식 바꿀 수 있고, 어, 구동 방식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여기는 스티어링 휠 강도를 조정하는 것 같아요. 어, 바로 나오네. Smooth, medium, sportive 이렇게 해가지고 이 스티어링 휠의 감도를 조정할 수 있고, 그러면 이건 당연히 그거겠네. 서스펜션 강도. 오, 그렇지. 이렇게까지 바꿀 수 있어야 슈퍼 에스유브이지. 자, 일단 처음 출발할 때는 가장 기본 모드라고 할 수 있는 스트라다 모드로 좀 주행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엔진은 사 점 영 리터 V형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최고 출력은 약간 그 노린 것 같긴 한데 육백육십육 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를 합니다. 육육육, 악마의 숫자 같잖아 막.
어, 약간 이탈리아에서는 육을 악마시하는.
전 세계 공통 아니야? 우리나라만 그러진 않지 않을까?
한번 찾아서 자료로 덮겠습니다.
자, 자료로 부탁드리고.
<laughs>
<laughs> 최대 토크도 약간 그 출력만큼이나 괴랄한 숫자를 보여줘요. 우루스 S 같은 경우에는 엔진만으로 만들어내는 출력인데 최대 토크도 무려 팔십육 점 칠 킬로그램미터나 나갑니다. 이 차의 무게가 한 이 점 이 톤이 조금 안 나가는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이 정도의 무게를 그냥 경차보다 더 가벼운 숫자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잠깐 그냥 가속 페달 밟아볼게요. 와, <laughs> 진짜 막 탄성이 막 절로 나와. 이 가속감을 느끼고 있으면 으아 이런 소리가 그냥 나온다니까? 이만한 덩치에서 느낄 수 있는 가속력이 절대로 아니에요. 그래서 람보르기니 탈 때는 언제나 긴장을 조금 하고 타야 되는 차라는 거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오 초면 올려놓을 수 있는 가속 속도입니다. 일단 이 차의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할 수 있고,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정지 상태에서 올리는 데는 단 십이 점 오 초면 충분합니다. 웬만한 경차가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리는 데보다 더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속도가 결코 낮지 않은데 여기서 가속 페달을 쭉 밟으면 그냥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지. <laughs> 자, 그런데 이렇게 엄청난 출력을 담고 있는데 이 차 막상 타기에 부담스러운 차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람보르기니를 탄다 그랬을 때는 약간 허리가 저릿저릿할 정도로 단단한 하체 세팅을 상상하게 마련인데, 지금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일상적인 영역에서도 충분히 편안함을 가질 수 있는 차로 홍보를 했었어요. 물론 잘 달리는데 일상적인 영역에서도 에어 서스펜션을 넣어놨기 때문에 지금 노면에 요철 같은 것들 너무나 부드럽게 넘기고 있습니다. 이게 에어 서스펜션 조율을 잘 해놨을 때 느껴지는 이점이 뭐냐면은 부드러운 와중에 운전에 필요한 피드백들은 또 고스란히 살려놓는다는 건데, 지금 이 차가 딱 그래요. 이런 요철들 딱 넘어갈 때, 그리고 노면에 재질 같은 게 바뀔 때 그걸 딱 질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노면 질감에 따라서 내가 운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더 부드럽게 해야 될지, 조금 더 과격하게 해도 될지, 이런 traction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운전이 직관적이고 편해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기본 스트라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아, 그렇지. 이런 부드러움을 잘 살려놓은 모드이기도 한데 노면의 그런 피드백들은 적당히 잘 살려놓으면서도 지금 보세요. 한 번 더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이런 부드러움을 기대할 수가 있다니까. 에어 서스펜션의 나긋함을 다 살려놨어. 자, 이렇게 부드러운 감각들이 폭스바겐 그룹 산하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세팅 값들이에요. 람보르기니가 독립 브랜드로 있었다면은 아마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은 누리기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 람보르기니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게 약간 별로일 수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애니멀을 움직여가지고 스포츠, 코르사로 움직여 놓으면은 이제부터는 진짜 람보르기니의 그 사악한 서스펜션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고 여기에 서머 타이어가 신겨져 있기 때문에 막 본격적으로 달리진 못하겠지만 조금만 감각을 느껴볼게요. 와, 와, 일단 엔진부터 살아나네. 어, 이 상태로 과속 방지턱? 우, 그렇지. 그 람보르기니의 허리가 저릿저릿한 느낌을 얼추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야, 씨, 미쳤다 또. 돌아 나갈 때 이런 느낌들.
이 차가 지금 이 점 이 톤에 가까운 에스유브이라는 거를 느낄 수가 없죠? 아, 진짜 어쩜 이렇게 만들지? 이 뼈대가 폭스바겐 투아렉부터 뭐 포르쉐 카이엔도 공유하는 뼈대고, 이 람보르기니가 이제 슈퍼 에스유브이 잘 달리는 영역에서는 가장 끝판에 있는 차인데, 그러면 이 뼈대의 한계가 느껴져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루스를 탈 때는 언제나 그런 것들을 느끼기가 힘들었어요. 견고함은 견고함대로 있고 차체가 기울지 않고 코너를 만났을 때 오히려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안정감들이 느껴진다는 건데, 그게 지금 우루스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차들이 많은 도로에 다시 합류해서는 애니말을 길게 뒤쪽으로 당기고 있으면 바로 스트라다로 돌아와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긋해집니다. 람보르기니 우루스 SE 위에 올랐습니다. 일단 이 차의 가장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아까 탔던 우루스 S의 팔 기통 엔진에다가 전기 모터를 더한 버전이라는 거죠. 시동 버튼 걸었어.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근데 소리가 안 들리죠? 시동 걸 때 부르르 하는 소리가 안 들려요. 주행 모드 변경하는 것도 똑같은데 이 오른쪽이 다릅니다. 아까는 에코라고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이브이예요. 피에이치이브이 버전이기 때문에 이걸 당기면 전기 모드만으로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오, 이것 봐. 지금 기어 바꾸니까 아까는 원래 D라고 돼 있었는데 E라고 뜨는 거 봐. 저것도 되게 황소 뿔처럼 돼 있어가지고 되게 또 귀엽다.
이렇게 조용하려고 람보르기니 사는 게 아닐 텐데.
<laughs> 이게 요즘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의문점들이긴 한데, 조용하려고 람보르기니를 사지 않는다? 그게 아니야. 슈퍼카를 타더라도 동네 주민들한테는 또 피해를 끼치기 싫은 게 슈퍼카 타는 사람들의 심리거든. 전기 모터만으로 밀어붙일 수 있다는 거는 전기 모터가 굉장히 강력한 놈이 들어갔다는 건데, 전기 모터 출력만 백구십이 마력이나 돼요. 뭐 소나타가 한 백구십 마력 정도 되니까 그만큼 엔진 출력이 더 더해졌다고 보는 거야, 그냥 전기 모터만으로.
소나타 한 대가 들어가 있는 <laughs> 가격도 그렇습니다. 근데.
가격도 그래. 여기 아까 그 V형 팔 기통 엔진이 또 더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고 출력이 자그마치 팔백 마력이나 됩니다. 십육 마력의 팔 기통 엔진은 여기에 들어와서는 조금 다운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육백이십 마력을 발휘하는데 전기 모터랑 합쳐지면서 비로소 팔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를 하는 거죠.
아예 그럼 전기로만 주행이 계속 가능한 건가요? 백 킬로미터 그러면서 해도? 어.
시속 막 백이십 킬로미터, 백삼십 킬로미터 이렇게 달려도 전기 모터만으로 갈 수 있다. 하이브리드이긴 한데 피에이치이브이는 조금 더 전기차스럽게 달릴 수 있잖아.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배터리가 이십오 점 구 킬로와트시나 돼가지고 이거 전기 모터만으로도 충전만 잘 해놓으면 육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땐 전기차야. 집에 충전기만, 집에 충전시설만 있으면 그냥 출퇴근 정도는 전기차처럼 달릴 수 있다는 거지.
연비적으로 그 효율이 미쳤겠는데요? 아까 걔는 연비 개구릴 것 같은데.
미쳤지. <laughs> 솔직히 뭐 람보르기니 타면서 누가 연비까지 신경 쓰겠냐마는 환경을 생각한다는 거지. 자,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제가 팔백 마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단순히 이 이브이 모드만 딱 끄면 됩니다. 그거는 애니마만 한번 당겨주면 되는 거고, 스트라다 모드로 들어와서부터는 이제부터 팔백 마력을 고스란히 쓸 수 있게 바뀝니다. 어떻게? 이렇게. 으아! <laughs> 이렇게.
울부짖는다.
<laughs> 자, 그리고 전기 모드로 달릴 때 약간 부족했던 엔진음과 배기음은 코르사 모드로 바꾸자마자 한 맺힌 듯이 와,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하면서 시작하죠. 그리고 밟으면 튀어나가는 거지. 우와!
까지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달리면은, 어, 제한 속도를 너무 쉽게 넣어버리니까 조심하자고. 자, 다시 스트라다 모드로 바꿔서. <laughs>
이게 편하네요.
아, 편하네.
<laughs>
전기 모터가 달라붙으면서 그 powertrain의 변화가 가장 눈에 띄는 변화점이잖아요. 엔진은 처음부터 토크를 분출시킬 수는 없는 한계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내연기관의 숙명 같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루스 SE 같은 경우에는 그 앞쪽에 부족했던 토크감을 전부 다 전기 모터가 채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powertrain의 delay 같은 것들을 느낄 수가 없다는 게 우루스 에스이가 가진 가장 큰 장점 같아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출력을 쏟아내기 시작했을 때부터는 진짜 무지막지하게 강한 힘이 뒤쪽에서 몰아붙여 준다는 거죠. 여기 뒤에 차가 안 오니까 잠깐 코르사로 바꿔서 정지했다가 차 오지? 안 오지? 출발. 우와! 우와! <laughs> 진짜 미쳤다, 그지? 진짜 미쳤다. 상상하지 못했어. 상상하지 못했어. 아까 제가 탔던 우루스 S보다 영 점 일 초 더 빠른 가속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그러니까 삼 점 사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올려놓는다는 건데, 시속 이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성능은 단 십일 점 이 초 만에 가속을 끝내버린다는 거죠. 이 팔 기통 엔진 다듬는 실력은 솔직히 이 폭스바겐 그룹, 람보르기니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최근에 비엠더블유 팔 기통 엔진들도 여러 경험을 해봤고 벤츠 팔 기통 엔진들도 여러 경험을 해봤는데, 이렇게 매끄럽고 부드러운 팔 기통 엔진, 그리고 또 필요할 때 이렇게 이렇게 아, 즉각적으로 출력을 분출시켜주는 팔 기통 엔진은 지금 여기 우루스에 들어가 있는 팔 기통 엔진이 유일합니다. 알피엠을 조금 더 높여서 오천 알피엠, 아, 소리도 듣기 좋아. 육천 알피엠까지 쭉 높여도 와, 어느 구간에서도 이렇게 듣기 좋은 부드러운 소리를 들려줍니다. 지금 이 시대에 존재하는 팔 기통 엔진 중에 가장 진보한 엔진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는 와중에 모드만 바꾸면 다시 이렇게 슈퍼카, 람보르기니에 원하는 그런 야성미 넘치는 모습으로 또 바뀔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리고 달릴 때, 코너링 돌 때, 아, 어쩜 이게 가능하지? 분명히 여기 무거운 배터리도 또 추가된 거잖아요. 이걸 돈다니까? <laughs> 진짜 비현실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람보르기니 우루스예요. 분명히 무거워졌을 게 당연한데 접지를 안 잃어. 많은 사람들이 그랬었어요. 람보르기니 우루스는 이름만 람보르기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솔직히 같은 그룹사 거 많이 공유하니까. 근데 단순히 그런 점들로만은 설명이 안 된 요소들이 직접 이렇게 달렸을 때 느껴진다는 거죠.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에스유브이가 없었어요, 그동안. 우루스가 그 기원을 만들었고 우루스 에스이로 보여주는 거는 한 단계 더 진화한 다음 단계의 슈퍼 에스유브이를 보여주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다시 스트라다 모드로 돌아가면 이렇게 나긋해진다는 거. 이게 우루스가 에스이로 오면서 진화했다고 볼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고, 주행 모드별로 이렇게 극명하게 차의 성격이 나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또 기술력이 진일보했다는 거를 뜻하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격 얘기를 해보면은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시승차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막 이것저것 많이 넣어놨어요. 한 사억 언저리가 되는 가격표를 붙이고 있는데 기존에 우루스 S 사시던 분들도 거의 이 정도 가격대에서 구매를 하셨대요. 근데 지금 이 차는 우루스 S보다 분명하게 성능의 업그레이드 폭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리고 외모도 달라졌어. 그리고 이런 toggle 스위치들 작동하기도 편해졌어. 이런 업그레이드된 요소들을 다 따져봤을 때는 오히려 납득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람보르기니 사실 분들 정도 되시는 분들이 뭐 사억 정도, 그래요. 부럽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시승에서 우루스의 최종판이 어떻게 진화했는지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시승이었던 것 같아요. 더 궁금하신 점들, 더 알고 싶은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돌았다.
도란맨.